자, 그러면 다음 계단 성찬이가
성찬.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주세요.
어우.
오,
여기 있어.
이거 어떻게
와, 진짜 너무 추워졌어 지금.
제목은 6호칸입니다.
음.
네. 때는 2018년 4월경, 그때 저는 스파이더맨 배우인 톰 홀랜드님에게 푹 빠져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타이밍 좋게도 마침 어벤져스 내한 소식을 접했던 저는 친구와 함께 서울로 가기로 했죠. 좋아하는 배우를 직접 볼 수 있다는 설레임에 저는 잠도 제대로 자지 않은 채 부푼 마음을 안고 기차를 탔고 이른 새벽 드디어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밤새 버틴 덕에 맨 앞줄에서 배우분들을 볼 수 있었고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그리고 해가 뉘엿뉘엿 질 때쯤 저희는 막차가 끊기기 전에 집으로 돌아가는 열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친구와 기차표를 예매하기 위해 예매 사이트를 이렇게 함께 보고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6호 칸에만 예매창이 비워져 있었던 겁니다. 늦은 시간이라 없나? 라고 생각했지만 다른 칸에는 꼭 한 명씩이라도 있었는데 6호 칸만 자리가 비워져 있는 게 좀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왜 6호 칸에만 사람이 없지? 그러게. 오싹한 기분도 잠시 저희는 편하게 갈 수 있다는 생각에 6호 칸 좌석을 나란히 예매했고 밤을 샌 여파인지 졸음이 쏟아져오는 바람에 좌석에 앉자마자 깜빡 잠에 들었습니다.
뭔가 이제 불안하다.
아, 이제 시작이네.
이제 시작입니다. <laughs> 저는 워낙 잠귀가 밝고 예민한 터라 잠결에 들려오는 소리에 흠칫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비몽사몽한 상태로 눈을 개슴츠레 뜨고 보니 출발할 때는 아무도 없었던 6호 칸에 누군가 타고 있었습니다.
음.
우리 말고 다른 사람도 있었구나. 졸린 눈꺼풀을 들어올리며 건너편 대각선 쪽에 있는 손님을 바라보는데 그분은 긴 머리를 축 늘어뜨리고 고개를 숙인
어우야. 고개를 숙인 채.
채 무언가 중얼거리고 있었습니다.
다 무서워했어 지금 여기.
<laughs> 음산한 기분이 들었지만 별일 아니겠지 생각하며 다시 자려고 눈을 감으려는 순간 갑자기 그분이 벌떡 일어나서는 좌석 통로를 왔다 갔다 거리는 거였어요.
오징어 땅콩.
사람이 아닌 것처럼 어딘가 삐걱거리는 모양새가 너무 무서웠습니다.
와, 부산행인데.
아, 뭐지? 뭐지? 모른 척 눈을 질끈 감고 있는데 그분의 목소리가 귀에 선명히 들어왔습니다. 어딨지? 내 팔 어딨지?
팔?
내 팔. 계속 돌아다니며 알 수 없는 말을 중얼거리던 그 목소리에 저도 모르게 눈을 떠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쳐다보는 순간 저는 그대로 얼어버렸습니다. 마치 누군가에게 억지로 뜯긴 듯 오른팔이 잘려 있었고 팔에서는 피를
아, 씨.
이
뚝뚝 흐르고 있었습니다.
통로를 슬렁슬렁 돌아다니더니 갑자기 제 앞에 가만히 멈춰섰습니다. 머리카락 사이로 눈이 마주친 느낌이 들었습니다. 질끈 감은 눈 사이로 그분의 실루엣이 보이는 듯한 착각이 들었고 끔찍한 정적 속에서 얼른 이 악몽에서 깨어나고 싶다는 생각을 할 때쯤 기차가 덜컹거리는 느낌에 발작하듯 눈을 떴습니다. 쿵쾅거리는 심장을 진정시키며 주변을 둘러보니 옆에서 곤히 자고 있는 친구 말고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 꿈이네.
도착지 플랫폼에 내리고 나서도 섬뜩함에 어깨를 떨었습니다. 왜 그러냐는 친구의 물음에도 저는 아무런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플랫폼을 빠져나오는 순간에도 나도 모르게 선로 쪽으로 몸이 기우는 듯한 스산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역 근처에 살던 제 친구는 걸어서 집으로 돌아가고 저는 어머니가 역까지 차로 데려다 주셨습니다. 차를 타고 가는 길에 저는 무서움을 떨쳐보려 어머니에게 기차 안에서 꿨던 악몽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제 얘기를 듣던 어머니가 잠시 생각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90년 초반에 이 역에서 사고가 있었는데 그 말에 놀란 저는 무슨 일이냐고 물었고
설마.
설마.
아, 설마.
어머니는 예전에 있었던 사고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90년대 초 전복 사고가 일어났었는데 신문에 날 만큼 많은 사람들이 사고로 돌아가셨다고요.
아,
피해가 컸던 칸이 있었다고요. 집으로 돌아와 저는 그 사고에 대해 찾아보았고 정말 93년도에 그 역에 큰 전복 사고가 있었습니다.
어.
사망자 대부분이 6호칸에서 나왔고 6호칸 앞은
아,
대박이다.
완전히 찌그러져 있었으며 그로 인해 뜯겨진 팔과 다리가 철근들 사이에 끼어 있었다는 슬프고도 충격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어떡해.
그 일이 있고 난 후 저는 한동안 그 장면이 계속 생각나 기차를 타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기차역을 지날 때면 그때의 서늘한 감각이 되살아나는 듯한 느낌입니다. 오른팔을 찾아 헤매는 그 6호칸 손님의 목소리를 영원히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아, 근데 이건 진짜, 와, 더 무섭다.
오.
싫어요.
이 분이 만약에 원래 6호칸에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알고 탔으면은 그런 꿈 꿀 수도 있어.
그치.
근데 모르는 상태에서 탔는데 그런 거를 본 것 마냥 꿈을 꿨잖아.
공포영화 꿀 때 내가 모르는 장소, 내가 모르는 사람이 나오면 안 무서운데 내가 본 장소, 내가 가본 장소, 내가 가야 될 장소나 아니면 내 주변 사람들이 꿈에서 나오는데 무서운 꿈이면 진짜 무서운 것 같아.
맞아. 가야 될 장소.
아, 맞아.
정확히 그림이 그려지니까.
그니까, 와.
나도 와, 자세히 너무 자세했어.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만화로 보는 게 아니라 얘기로 들으니까 상상하게 되잖아.
그니까 영화 같이.
맞아.
응.
아니, 나 안 무서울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무섭냐?
그래서 귀신의 집에서 알바하겠어?
포기하고 온 거잖아.
근데 뭔가 이건 스토리가 무서웠어 나는.
이건 스토리.
특수효과를 잘 넣어주시는 <laughs> 뒤에서
어,
아니, 너무 무섭는 거야,
딱 타이밍에 맞게.
정밀했어.
진짜로.
어.
음.